자, 음. 여기 있는 A와 B 둘 다 both A and B, A와 B 둘 다 말고 either A or B는 뭐라고? A 또는 B 뭐야? 둘 중 하나. 그치? 그 다음에 neither A nor B는 A도 아니고 B도 아닌이 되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또 딴 거 하나 더 not A but B. 자, 얘는 뭐야? A가 아니라 B인 거지. 여기선 B가 더 중요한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 not only A but also B. 자, 얘는 A 뿐만 아니라 B도라는 거지. 자, 얘와 같은 표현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이 뭐야? 처음 처음 듣는 것처럼 B as well as A. 아시겠습니까? 얘네는 당연히 보면 알겠지만 얘들아, 해석상이 중요하지. 그치? 자, 그래서 여기에 보게 되면 both는 당연히 A, B가 다 중요하긴 하지만 우리가 집중적으로 나중에 얘네들이 주어로 쓸 때는 반드시 나머지들 다 어디에 초점 맞춰야 됩니까? B에 초점을 맞추는 거였어. 오케이? 그래서 이제는 이제 더 이상 너네가 여기 학교 시험에서 이게 나오는 게 없기 때문에 얘는 너네 이제 뭘 해야 돼? 해석할 때 꼭 잘 볼 줄 알아야 돼. 모든 등위 접속사로 사용하는 표현들은 이 A와 B가 전부 다 다 뭐 내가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 문법적으로 동일해야 된다고 했지. 자, 예를 들어서 A가 명사면 B가 뭐가 돼야 돼?
명사.
똑같이 명사. A가 to 부정사면 B도 뭐가 돼야 돼? to 부정사. A가 동명사면 B도 뭐가 돼야 돼? 동명사. 요렇게 돼야 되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자, 이게 첫 번째 등위 접속사. 자, 두 번째 접속사는 뭐야?
명사절.
명사절 접속사. 자, 명사절 접속사는 일단 크게 두 가지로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명사절 접속사 뭐야? That. 그다음에 뭐가 와야 돼, 얘들아?
완전.
어, 완전한 문장.
자, 명사절이 내가 무슨 뜻이라 했어?
문장을 명사로.
그렇지. 문장을 명사로 만든 거라 그랬지. 문장을 명사로 만든 거. 민준아, 네가 이해했으면 다 이해했어. 뭐라고?
문장을 명사로 바꾼
만든 거.
만든.
그 문장을 명사로 만들 때 뭐가 필요해?
that.
그렇지. that이 필요한 거야. 자, 그런데 이때 that은 얘들아 우리가 해석을 합니까? 안 합니까? 해석하지 않죠. 이때 that은 해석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해석하는 명사절 접속사가 있어요. 뭡니까?
간접.
간접 의문문, 어, 간접 의문문 맞죠? 간접 의문문 중에서도 이거. 내가 지금 너네 중삼 첫 번째 중간고사 때 시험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라고 얘기했죠? 자, 그러면 그래서 얘가 겁나 중요하겠죠? 자, 보세요. if나 whether 다음에도 뭐가 와야 됩니까, 얘들아? 일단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자, 완전한 문장이 오는데 that은 아까 that 앞에 완전한 문장이 오지만 이때 that은 해석이 되지 않는다 그랬고, 자, 그 다음에 if나 whether는 해석이 됩니다. 어떻게 해석이 됩니까, 얘들아? 뭐뭐?
인지 아닌지.
인지 아닌지. 자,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걸로 보통 해석이 되고요. 여기에 뭐가 붙을 수 있습니까? Or not이 붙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게 이제 학교 시험 범위 안에 들어가는 부분이야. 자, if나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너네가 문제 푼 거에서 아마 그 전에 공부를 우리가 선생님이 자세히 안 했기 때문에 너네가 문제 풀 때 조금 틀렸을 수도 있어. 이것 때문에. 자, if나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 해서 문장 안으로 들어갔는데, 자, 보세요. 얘들아, 명사절 접속사가 that이나 if, whether야. 자, 다시. 앞으로 내가 명사절 접속사 뭐가 있어 하면은 that 혹은 if나 whether를 말씀하시면 돼요. 우리가 배웠던 if는 다른 뜻이 뭐였어, 얘들아?
아니.
만약.
만약이지. 그치? 걔는 뭐야? 부사절 접속사죠? 근데 얘는 뭐뭐인지 아닌지 해서 명사절 접속사야. 자, 명사절 접속사는 문장, 자, 명사절이니까 얘들아 문장 안에 얘네는 어디로 들, 어디 자리에 들어가는 거야? 명사절. 얘네들이 있는 문장은 문장 안에 어디로 들어가야 돼, 이제? 어느 자리에 들어가야 돼? 명사니까. 주목보에 들어가야 되죠? 다시 명사는 문장 안에 어디 들어간다고? 주어, 목적어, 보어. 다시 말 바꿀게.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품사는 뭐야?
명사.
명사. 그렇지?
명사.
명사가 문장 안에 어디 들어간다고?
주목보.
그렇지. 주목보 자리에 들어가는 품사가 뭐라고?
명사.
맞지? 그럼 명사절 문장도 들어갈 수 있나 없냐?
있음.
그치. 자, 다, 다 이해했나 얘들아? 자, 그러면 요렇게가 되는데, 자, if나 whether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문장에 얘는 반드시 해석이 돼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얘들아. 그런데 이때 if나 whether 같은 경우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너네를 조금 괴롭게 만들어. 기본적으로 자, 음, 아니 다시. 자, 문장의 주어로 써볼게, 얘들아. 음, 자, 이런 말을 하고 싶어. 그가 노래를 잘하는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내가 지금 말이 여기 있어, 그치? 자, 그럼 여기 한글에서 얘들아 주어가 어디 있어요? 집중해라. 또 정신 풀린다. 자, 민준이가 대답해. 주어 어디야?
그가 그가 노래를 잘 하는지
라고 하면 안 되지, 그치 얘들아? 음, 음, 음.
안, 안, 아닌지는
그렇지. 이까지가 얘들아 주어지, 그치? <laughs> 어. 자, 이까지가 주어였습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에 이거 뭡니까? 동사 어디 있어요?
중요하지
중요하지. 아, 어디가 동사야?
않다. 않다.
않다. 그렇지. 동사. 그럼 이거 뭐야?
저, 알, 보어.
뭐? 얘들아, 보어. 그렇지. 하, 민준아, 많은 발전이 있다. 자, 아, 그러면 얘들아, 문장의 주어가 지금 여기 이 문장 안에 있는 주어가 단어 하나야, 문장이야?
문제.
이 문장에 있는 주어가 단어 하나입니까? 문장입니까?
장.
문장이죠. 자, 어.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해? 아, 문장, 여기에 있는 주어 자리에 문장이 왔구나 하는 순간 뭘 떠올려야 돼? 얘 아니면 얘야. 오케이? 자, 다시 문장인데 여기에 주어 자리에 문장이 왔구나. 얘 아니면 얘를 떠올려야 돼. 근데 여기에 힌트가 어디 있어?
인지 아닌지.
인지 아닌지. 그렇지. 인지 아닌지가 있지. 자, 그러면은 that을 떠올려야 돼. if나 whether를 떠올려야 돼. if나 whether를 떠올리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답은 어떻게 됩니까? 얘들아, 영 점 해봐라. Whether로 하겠습니다. Whether he 노래를 잘하다 영어로 뭡니까?
Sing song.
자, 무엇을 잘하다 표현이 뭐예요? 무엇을 잘하다?
Well.
Is good at. Is good at. 뭐다? Singing. 이 문장의 주어입니다. 그리고는 자, 이 다음에 뭐가 와야 돼? 동사가 와야 되니까 뭐가 와야 됩니까, 얘들아? 뭐가 와야 돼요?
Is.
Is, isn't
Not. Important.
important. 자, 다시 보세요. 선생님이 명사절 접속사가 들어가는 얘네들은 무조건 문장 안에서 단수 취급이야, 복수 취급이야?
단수.
단수 취급이야. 자, 다시 명사 단어, 명사에 s 붙은 애들을 제외하고 명사구, 명사구의 종류가 뭐가 있어? 명사구 뭐였어? 명사구! 이러지 마.
관, 관계대.
얘들아. 관계대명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명사구!
동명사.
동명사, 그렇지. 또 하나 더. 투부정사. 자, 그러면 명사절 뭐야? That. 아니면 if나 whether. 얘네 명사라는 단어 하나 빼고는 명사구, 명사절들은 전부 다 무슨 취급?
단수.
단.
단수 취급. 야, 이거 진짜 겁나 중요해. 그래서 얘네들은 무조건 단수 취급이야. 그래서 여기에 aren't가 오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집중, 얘들아. 여기에 무엇을 쓸 수 없다? If는 쓸 수가 없습니다. If 불가. 아시겠습니까? 자, 아까 내가 if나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는 뜻이 같다 그랬죠. 그런데 주어 자리에 들어갈 때는 if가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너네를 짜증나게 만들지, 그치? 자, 하지만 어쩔 수 있겠니? 자, 이게 바로 지금 주어로 썼을 때, 오케이? 자, 그러면 두 번째. 뭘로 썼을 때? 목적으로 썼을 때. 자, 목적으로 썼을 때, 음, 어, 나는 그가 자, 나는 그가 노래를 잘하는지 아닌지 모른다. 자, 문장에 주어 어디 있어, 민준아?
나는
그렇지, 나는. 동사 어디 있어?
모른다.
모른다. 그렇지. 그럼 여기에 뭐야? 그가 노래를 잘하는지 아닌지?
보고 아, 목적.
목적어입니다. 그쵸, 얘들아? <laughs> 자, 그러면 자, 영어로 한번 해볼까, 얘들아? 어떻게 합니까? I don't know. 그렇지, don't know. 그 다음에 자, 여기에 또 문장이 목적어가 됐어요. 그러면 문장이 목적어가 됐다. 문장 안에 들어가는 품사가 뭐야? 문장 안에 들어가는 품사가 뭐야? 문장 안에, 아니, sorry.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품사가 뭐야? 명사지. 자, 그런데 명사 문장이 왔어요, 얘들아. 목적어 자리에 문장 왔습니다. 그럼 딱 뭐야? 또 뭘 생각해야 돼? That 아니면 if나 whether를 기억해야 돼요. 그럼 또 힌트 어디 있어? 뭐뭐인지 아닌지지? 아, 이게 나왔으니까 that이 들어가야 돼? if나 whether이 들어가야 돼? 어, if나 whether이 들어가야 되죠? Whether he is good at singing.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 whether 자리에는 if를 쓸 수 있다, 없다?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자, 다시. 목적어 자리에만 왔을 때 whether 대신에 if를 쓸 수 있습니다. 아까 다시 주어 자리에 뭐뭐인지 아닌지가 왔을 때는 if를 쓸 수 있다, 없다? 절대 못 쓴다. 하지만 목적어 자리에는 어떻다? 쓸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럼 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보어로 쓰였을 때. 자, 보어로 쓰인 거 아니지. 같으면 되잖아. 자, 민준아, 주어 뭐야? 잘 안 보여? 문제는 그가 노래를 잘하는지 아닌지이다. 얘들아, 이거 위에 거 지워도 되니? 그럼 내가 위에다 다시 적어줄게. 밑에가 안 보이는 것 같아. 자, 자, 보어로 썼을 때 자, 민준아, 주어 뭐야?
문제는
동사 어디 있어?
잘하는지 아니 아닌지이다.
다시 한번 더 생각해봐.
아닌지.
다시 생각. 문제는 아닌지? 아니잖아. 주어랑 딱 연결한 단어를 찾아가지고 말이 되면 되잖아. 문제는? 그치, 이다. 그치? 자, 그럼 얘는 뭐야? 보어가 되는 겁니다. 비동사가 왔기 때문에. 자, 영어로 해봅시다, 얘들아. 어떻게 해? 문제는 The problem is 뭐야? 그가 노래를 잘하는지 아닌지다. 또 힌트 어디 있어? 얘지. 자, 그럼 뭐가 돼야 돼? Whether he is good at singing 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또 whether 다음 whether 대신에 if를 쓸 수 있다, 없다? 불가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얘들아? 자, if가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을 했을 때 어떤 경우에만 if를 쓸 수 있다? 목적어일 경우에만 if가 가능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때 if라는 놈은 오로지 언제? 목적어 자리에서만 가능. 나머지는 무조건 whether를 쓰셔야 돼요. 다른 자리, 주어 자리나 보어 자리는 if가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뭐뭐인지 아닌지에서. 알았나? 됐어?
네.
됐습니까?